서로에 대해서 잘 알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, 네, 잘 알아, 잘 <laughs> 눈빛만 봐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완벽하게 파악되는 멤버가 있다면 누군 것 같아요?
저는 유겸.
저도 아, 조용해.
근데 우리
방금 너무, 너무 느끼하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.
교수님 그때 말씀하셨던 게 뭐였죠?
아, F 학점 받은 학생인가?
아니 D.
일을 하면서 학교를 다니는 건가?
아니 누가 봐도 틀렸어.
안녕하세요. 박진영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재범이야 너. 아 왜, 야, 너 영웅의 남이냐?
잠시만요.
왜 자꾸 나와?
아니 왜?
야, 재범이 다 나오네.
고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갓세븐 감사합니다.
절대 잊지 말고 나 여기 이대로 이곳에서 널 떠나지 않아.
페이지 파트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싶은데 얘기해도 돼요? 아니요.
야, 어울리는 파트 줬잖아.
아, 그죠.
페이지 너무 좋은데 파트가 이러더라고. 그래서 파트가 뭘? 파트가 뭘? 갑자기 랩을 줄 순 없잖아.
아, 그냥 얘기해봤어요.
너한테. 아,
오케이, 네, 여기까지 할게요. 여기까지 할게요.
둘, 셋, GOT7.
와, 깜짝이야.
불쌍하네.
파이팅하자.
GOT7. 형.
법카로 그거 김밥 샀다 형이 다 먹었다며?
어?
그거 속상하게 한다 진짜.
아니야. 아니야. 갓세븐. 네, 그래 그렇게
여기 두 번째 거 할게요. 룩을 좀 귀엽게 쳐달라고.
아. 죄송합니다. 자, 일단 볼게요.
없네. 이런 얘기가 없네. 이 중에서 누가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?
베스트는 솔직히 난 마크 거 괜찮았던 것 같아.
난 귀여웠어? 얘들아, 재범이 봐봐, 재범이.
어, 넘어졌어.
팬케이크
형 턱 왜 이래?
면도하다 배웠대.
아유, 깍쟁이네 진짜. 형이 요리해줘.
오늘 법인카드잖아요.
야, 매운탕 먹을래? 해주면? 형이 좋다면 나 좋아.
가위바위보 지는 사람이 여기 다다다다 이렇게.
재범 형 감기인데?
아, 재범 형 빼주자. 그러면 재범 형 빼주자.
우리 재범 형한테 한번 가볼래? 가보자.
아, 여기 있으면
형 이제 형 찍어줘도 돼?
응.
분명히 이건 내가 쓰던 건데 어떻게 쓰는지 까먹었어. 어떻게 쓰는 거야?
제이비, 형 몸 괜찮아? 아니, 아직 좀 아파.
왜 이렇게 형만 보면 장난이 치고 싶을까?
날 보면 장난치고 싶어? 그만큼 너가 나한테 의지한다는 거야. 좋은 의미지.
이제는 겨울이 춥지만은 않아.